누가 내 가슴에다 불을 질렀나? 누가 내 심장에다 못을 박았나? 그대의 눈빛이 날 얼어붙게 해. 이제야 다시 내게 마음을 주오. Oh, oh, baby, I need you. 사랑하긴 했었나요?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? 짧지 않은 우리 함께 있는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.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 짧지 않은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. Oh, oh, baby, I need you. 당신은 도대체가 누구시길래? 당신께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 이탈이 내 맘을 준 죄밖에 없는데 난 님을 다시 내게 믿음을 주오. Oh, oh, baby, I need you. 사랑하긴 했었나요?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? 짧지 않은 우리 함께 있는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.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 짧지 않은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. Oh, oh, baby, I need you. 같았던 널 내 방에 가두고 널 내 품에 안고서 oh, 내가 어쩌다 이 지경에 이런 몹쓸 생각까지 하는지. 찬물 마시고 정신 차리자. 어차피 넌 돈 없으니까. Love you, love again, and she do. Love you, love again, and she do. Hey. 사랑하긴 했었나요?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? 짧지 않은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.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 짧지 않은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. Hey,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
와.
약간 클린하게 막 바꿨는데 베이스 없으니까 좀 비어 보인다. 베이스 오면 나을 거야.
비어 보여.
얘도 충분해?
베이스가 온다고 해도 막 그렇게 채워질 것 같지 않아.
조금 들어가면 더 좋을
약간 좀,
지저분하게?
끈적끈적하게, 지저분하게. 어.
아, 저 이거 아까 똑같은 건데?
그래?
같은 건데 다들 오.
어쩌면 기억을 시켜.
우와.
아니 기타가 너무 튀면 또 피아노랑 겹쳐서 피아노가 재미가 없어져.
아, 난
상관없다고?
근데 피아노 모니터링 돼요?
아, 너 아까 소리 안 나지 않았어?
아, 나 피아노 소리 안 들리던데?
작은가?
어, 너무 조금만 더 키워줘.
하나도 안 들렸어요. 근데 나 이거 사랑하긴 했었나요? 할 때 마이크 넘길 건데.
이거 노래 대중적인가?
근데 이 노래 정도면 대중적이지 않아?
대중
따라 불러주나요?
근데 첫 곡으로 뭔가 약간 이거 원래 그냥 원래 이거 떼창하는 노래 아니야?
이 노래 아는 애들은 앞으로 불러.
맞아. 근데 약간 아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
그치?
어, 맞아.
그 주고받는 사인이 있지.
어.
야, 너도 다 불러.
아, 나 감 보다가 앞에서 부르고 있으면 마이크 넘겨야겠다.
포스터 연습해오라고 써줄까?
아, 떼창 연습해 오세요 하고 이제 어
예습, 예습, 예습 필수.
공지에 때리는 거지.
<laughs>
그 PDF 그 뭐냐 멜로디 PDF 파일도 올려주고.
아니면 원한다면 QR로 넣어줄 수 있어.
어. 야, QR 넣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.
어, QR 넣어줄게.
저희 추천도 한다면서요.
그 나도 참여 가능?
추천해가지고 관객분들 아니? 관객분들
나도 관객으로 가면 되잖아.
한 명 뽑아서 기프티콘 주고 사연
어. Oh, baby, I need, baby, I need you. 야, 이게 너무 발음이 걱정이야.
아, 저 임원진 여러분, 저 진짜 질문 하나만 드려도 돼요? 그 A4 사이즈랑 A6 사이즈를 만들잖아요. A4 사이즈를 어디다가 쓸 거예요?
저희 그 계단이랑
붙일 거. 그러면은 그거 제작을 할 때 아예 두 가지 컬러로 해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붙이는 건 어때? 그게 더 예쁠 거거든, 붙이면.
어, 맞아.
어때요? 좋은 아,
그래서 내가 일부러 세 가지 시안을 보낸 거였어. 그 중에 두 개를 뽑아서 쓰자는 의미였거든.
그러면
좋아.
그럼 우리 그거 뽑아서 과방에 붙여놓을래?
마음방에?
어.
영문과에도 붙여요.
영문에도 붙이고 심리 과방에도 붙이고
<laughs> 그래, 좋지.
도현아, 그리고 A6
외솔관에도 붙이고.
어,
사이즈는 뽑아서 나눠줄 거지.
어, 그거 요 정도 사이즈로 해가지고 내가 레드 프린팅을 그래서 나오면은
저번처럼 이름 넣을 거야? 넣을 거면은 빼고.
이름을 근데 좀 뭐라 해야 되지?
왜냐면 넣을 거면
괜찮긴 했는데 뭔가
그러니까 예쁘게 넣어줄 수 있어. 넣을 거면 저번처럼 그 누가 봐도 견고딕 HY 이런 글씨체
어 그래? 아,
어.
말고 그 포토샵으로 해서 넣어줄 수는 있는데 넣을 거면 빨리 얘기를 해줘야 된다.
아 어떡할까요? 이름 저희 부원들 이름을 딱 다 넣었었거든요. 가나다순 넣어서.
넣자. 넣는 게 좀 더 의미 있지 않을까?
넣어?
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레드 프린팅에 맡기면 앞뒤 인쇄가 가능하니까 앞에는 포스터랑 똑같이 하고 뒤에 이름을 넣어도 되니까 그
맞아.
근데 이거 이름을 넣을 자리가 있어?
생각이 있으면
인원 개 많잖아, 우리.
되게 많긴
이는 그렇게 많지
아.
한데, 그러니까 내가 조금 그때 고생했던 게 그 이름 보고 뭔가 한 명 빠지면 또 다시 해야 되고 한
않던데 그냥 응.
아, 그건 가나다 순으로 정리하면은.
명 추가로 들어가면 또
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가나다 순으로 쭉 넣기만 하면 되잖아.
야, 가나다 순으로 해놓고 몇 명 있어? 38명 다 있어? 오케이 하고 넘어가면 되지.
응.
근데 우리 그 카드를 공간 쓸.